네, 절단하겠습니다. 저장해서 조그맣긴 하지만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그래서 D 드라이브에 넣어요. 그래서 제이피지로 한번 넣어놓겠습니다. 원래는 요 파일명은 따로 있어요. 이엑스아이라는 파일명이 있는데 저는 임시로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이제 나와요. 이런 값이 나왔고요. 자, 여기서 맵이라는 걸 사용해서 요 텍스처 쓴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요건 그림자 값이고요. 요 텍스처에 대신 아까 그 색깔을 넣을 거예요. 원래는 에이치디알 map 따로 여기 오에스엘은 있는데 저는 이제 비트맵 이미지로 적용을 해서 아, 내 폴더에 D 드라이브에 에이치디알아이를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 놓고 당연히 이제 M material을 보시면 어, 요걸 대상자로 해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instance 항목으로 가져오시면, 자, 얘는 지금 텍스처 환경이죠. 요거를 어, environment 환경, 주변 환경으로 해서 실린더로, 아니요, 저 실린더래 구체로 지정을 하고, 요거를 팔 번 환경에 가서 자, 한번 여기다 연결해서 이미지를 볼게요. 이렇게 instance 임시로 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요런 환경이 돼요. 맞죠? 사진 속에 요 환경이 돼요. 자, 요 환경이 이쪽 사물은 여기에 빛이 일로 들어오고요. 여기에 있는 색깔하고 빛이 일로 들어와요. 색상에서. 그래서 주변 환경에 대한 색상을 임의적으로 좀 제공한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색깔을 백 퍼센트보다는 뭐 한 사십 퍼센트 주고, 나는 이 색깔의 밝음이 아니라 좀 더 ambient 쪽 라인의 어둠을 지정하겠다 해주시면은 어두운 쪽 관리가 되겠죠. 지금 이게 direction light가 없어서 요거에 대한 색을 줄이면 당연히 어두워지는 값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환경을 잡아주시면은 요 사물이 되고요. 뭐 위치가 태양 위치가 내가 여긴데 이 친구 태양은 여기더라, 여기가 태양이다라고 하면은 여기 위치로 옮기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옮기시면 돼요. 어, 이렇게 옮겨서 무식한 방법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 위치에 태양 위치가 되면은 얘를 켰을 때도 그 효과가 분명히 되겠죠. 맞죠? 그래서 얘네가 가지고 있는 이 환경이 이 어두운 쪽을 다 관리해요. 한 번에 말하면. 팔 번의 환경은 이제 꺼버리시고요. 그래 주시면은 요게 하나가 들어간 사유로 저게 어두워졌던 게 여기에 이렇게 해서 주변 환경을 싹 다 텍스처 색깔로 관리를 하거든요. 외부 할 때는 이게 좀 편해요.
그래서 환경 관련된 그 왜 고급에서 환경하냐면 먼저 환경을 잡아놓으면 거의 빛이 처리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부든 외부든 어떤 값에 대한 정보 조건을 적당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본 라이트가 들어가는 방법으로 많이 취합니다. 해주시면은 아까하고 다른 렌더 타입이 돼요. 자, 이게 렌더링 좀 오래 걸리니까 좀 줄일게요. 팔백짜리. 아이고, 텍스처를 꺼놔서, 자, 이렇게 좀 이렇게 나오는 거 색깔 어때요? 음, 어두워진 건 아니잖아요. 예, 그림자 싹 빠져버렸죠. 원래 그림자가 있는데 스카이감 하나만 가지고도 이제 그림자가 빠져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음. 자, 간단한 거 설명 몇 가지만 하고 끝낼게요. 음, 이렇게 된 거하고 아까 전에 이렇게 만든 거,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된 거예요. 라이트를 이제 주 라이트를 했을 때 영향하고, 예, 보조로 들어갔던 요거, 요거는 이제 그냥 스카이만 쓴 거고, 요거는 중앙 라이트에 빛이 오는 방향을 볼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좀 더 세게 들어가겠죠, 작업에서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요거 이제 회전력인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물체에 대한 회전을, 원래는 태양이라는 게 어때? 지구가 태양을 돌죠. 그죠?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면 되거든. 나를 중심으로 태양이 돌아야 돼. 알겠어요? 네, 그걸로 도는데, 자, 일단 top view에서 좌우는 태양의 위치값이에요. 이렇게 도는 값이고요. 원래는 이렇게 제대로 하려면 태양 위치 맞춰놓고 물체를 돌리는 게 정상인 거죠. 우리가 남동방 뭐 이런 것들은 태양을 고정시켰기 때문에 그 방향이 있는 거고요. 지금은 우리는 반대로 쓰는 거예요. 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대신 이쪽으로 사용하는 값은 틀립니다. 왜? 위아래는 태양이 지고 우리가 자전을 해서 태양이 지고 아니고를 하잖아. 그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시계는 하루에 두 바퀴를 돌려야 하루가 되잖아요. 게임 시계는 한 바퀴를 돌리는데 하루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열두 시 위치가 정확하게 위에 올라오면 열두 시고요. 여기는 원래는 시계는 여기가 여섯 시지만 여기가 여섯 시, 그리고 밤 열두 시, 아침 여섯 시, 세 시는 여기, 아침 열 시는 여기. 그리고 위치는 본인 마음대로. 어, 열 시의 위치는 지정되어 있어요. 오브젝트가 돌아간 거에 대해서는 어, 집을 짓는데 왼쪽으로 짓겠다는 건 우리 마음이 아니잖아. 그치? 그런 회전력은 기본적으로 좀 이쁜 디자인 쪽에 맡겨주시고요. 대신 시간 관련상 뭐 여섯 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 색온도 지수가 바뀌겠죠. 요거가 어떻게? 아까와 같은 노을색으로. 팔 번의 환경 같은 경우도 라이트의 이런 환경도 이런 환경도 약간의 주변 환경에 바운스 되게끔 색깔을 텀시키겠죠. 이런 식으로. 맞나요? 그래야 이 환경이 잡힐 것 같아요. 너무 과하게는 말고요. 음. 음. 뭐 여기서 이렇게 시간 되면 이렇게 올라오면 요거 바뀌겠죠. 맞나요? 어. 요거 바뀌고 어떻게 돼? 파워가 약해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관리하는 색깔을 이제 지정하시면은 놓을 때 시간, 그럼 대낮 하면은 당연히 이렇게 되고 열두 시가 지정된 높이를 딱 이제 매칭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림자를 보시고 지정하시면 되고요. 높이의 위치도 잡아주셔야 파워 양도 같이 결정이 되니까 요걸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음, 흰색이 아니라 약간의 하늘색 베이스가 되는 값이고요. 음, 약간 요 정도. 아주 흰색이고 열, 두 시 정도가 약간 파란색이 많이 들어가요. 살짝. 그러면서 주변이 따뜻해지는 색이라서 그 부분에 대한 건 이제 ambient 쪽에서 색깔을 좀 정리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관리하고 요 파워 양이 좀 더 세지겠죠. 이렇게. 음. 여기에 좀 높이 올려가지고 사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원래 요 값에, 음, 열두 시에 그림자가 생기고, 그죠? 거기에 이제 살짝 태양 위치나 내용들에 맞춰서 이렇게 정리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스카이 값은, 음, 당연히 이 색이 아니라, 음, 여기가 약간 따스하게끔 요 색깔을 지정해서 밝기가 조금 더 올라가, 아, 올라간다, 떨어지겠죠, 더. 그림자가 세서 밝기가 많이 떨어져요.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명암을 처리하게끔 지정을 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사용한 모든 기술들 자체가 얘를 쓰고 어떤 과정들에 대한 내용을 어떤 위치에서 쓸 것이냐 이런 거를 매칭하는 거라서, 렌더링을 잠깐 해보시면 이런 게 이제 열두 시 개념이 좀 되겠죠. 그럼 이제부터 이제 설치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네, 라이트의 기본형은 설명을 했고, 여러분들 설치하는 거 가지고 이제 내용을 보고서 제가 이제 어떤 어떠한 부분을 좀 정리해야 된다. 요런데 라이트 없니? 빛은 튕기면 어떤 빛이 튕길 것 같니? 뭐 이런 것들. 왜? 빛이 들어왔는데 유리가 반사를 시켜. 그지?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 재질이 반사 안 시킬까? 시킨단 말이야. 그래서 원래는 이제 지아이 기능이라는 걸 사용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해서 너희 사물들을 다섯 배 정도로 반사를 시켜 봅시다. 몇 번? 첫 번째 반사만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오브젝트 멀티의 일 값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아니라, 어, 좀만 올려봅시다 하면은 이 주변 반사는 이제 아작이 납니다. 사실 빛이라는 형태. 근데 다만 이거를 수치를 사용하는 순간 어떻게 되겠어?
렌더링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겠죠. 근데 생각보다 빠른데? 한 두 번 해야 되나? 여기 밝아지는 거 보이나요?
음.
음. 요 색깔에 대한 바운스를 강내 다섯 배로 올려버린 거예요. 칼라 블렌드가. 그래서 원래 있는 색깔보다 확 올라갈 겁니다. 많이. 그래서 여기에서 퉁 튕기면 여기 바운스가 다 돼요. 색깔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아이 기능 중에 이제 사용한 게 ray trace라는, 아, light tracer라는 이 기반을 사용하고요. 샘플링을 요걸 잘 정리할수록 속도는 빨라지고 느려지고 하는 거니까. 음. 어, 오늘 가는 거요? 설명 들었어? 응. 고생했다. 어우, 여기서부터 렌더링이 엄청 느려지는데?
저 이제 정리는 <laughs> 너무 많이.
음. 잔, 어우, 알파는 처절해서. 음. 어우, 무서운데?
근데 지붕에 되게 좋네요, 많이.
응?
지붕이 허옇게 보여.
아니, 그건 아까 저걸 줬잖아. Material 아직 정리 안 했어요, 저.
음.
어. 라이트를 가장 중요시하는 게 material을 어떤 걸 쓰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material이 핵심은 단순하게 비트맵 이미지 하나 따로 넣어놨는데 material 밑에 보시면은 bump map이 따로 있을 거고 입자에 대한 굵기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빛을 받을 때 튕기는 specular라는 게 있어요. 칼라도 있고 레벨도 있고요. 그리고 opacity의 양을 조절할 때에 대한 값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글로스 내에서 환경 조건 값도 있어요. 그 파워 양이나 이게 이 재질과 이 재질이 같지 않아요, 원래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들 때, 지금 만들 때는 diffuse 하나만 만들어서 적당히 정리하지만, 원래상으로 만들면 Substance 이렇게 만드는 것처럼 색상 정리 따로, 빛의 반사량 따로, 금속이냐 아니냐에 대한 걸 따로, 그 다음에 환경 반사는 어떻게 지정하는 거에 따로, 그래서 그걸 이제 우리가 거칠기로 해서 roughness라는 걸 했었고, 그 다음에 그 범프라고 해서 이제 노멀 값, 실제 모델을 만든 건 아니잖아요. 그럼 입자에서 나온 색깔로 그린 거를 튀어나오게 하는 조건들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게 다 상충이 돼 있어야지만 여기에 빛의 반사도 명확하게 떨어져요. 지금 이거는 요거 있잖아. 이미지 넣고 하나 넣잖아. 그럼 요 판넬이 그냥 한 번에 튕기는 것밖에 안 돼. 범프가 있으면 옵션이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은 위치에 따라서 다 튕기는 값이 틀려요. 그러니까 계산값이 틀리다는 얘기예요. 음.
이거 끝까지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이 정도로 음, 효과 잡는 거고요. 이 친구 이제 모델을 보시면은 요, 요 모델 봤죠? 요거의 material을 아까 봤었을 때 음, 요 친구예요. 요거 단순하게 하나의 값 가지고 해결한다. 불가합니다. 음, 이거 좋아요. 평면이잖아요. 이거 비추잖아. 평면도 들어가 이렇게. 근데 이 평면을 원래는 이제 칼라 값을 따로 만들어서 leveling 하는데 본인이 잘 칠했으면 문제가 없어요. 여기 흰색 검은색으로 바뀌면서 leveling을 가져가고요. 여기서 가져갔을 때, 자, 여기 보시면 칼라가 또 백 퍼센트죠. 그럼 색깔, 여기에 있는 색으로 쓰기 때문에 얘가 없어져요. 이게 오십 퍼센트 하면 요거 값하고 같이 쓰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칼라를 한번 줘볼게요. 빨간색으로 썼는데 빨간색 안 되죠. 그죠? 요걸 써서 빨간색이 돼요. 이거 하는데 빨간색 안 되죠. 백 퍼센트 썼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오십 퍼센트 이 색과 이 색을 섞어주세요. 그러면은 이 양에 대한 조절이 될 거예요. 보시면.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조절을 적당하게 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 가까이 material 뜯어서 정리하는 경우도 있고, 오브젝트는 여기서 또 뜯기 시작하는 거야. detach를 해서 material 요거 복사해서 쓰는 거예요. 자, 그리고 범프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삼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한번 넣어보시면 입자 시작이에요. 자, 한번 넣어보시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게 본인 텍스처에서는 범프 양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삼십 정도만 줘도 범프가 약간 생기면서 빛을 받는 양 한번 보시면 아까 빨갛게 빛을 받는 양이 이거 없고 있고의 차이가 엄청날 겁니다. 음, 여기 보시면 어? 엄청나야 되는데 안 나네. 거의 평면이네. 이 정도로 나거든요. 어. 조절의 범프의 높이에 따라서 다 얘가 계산을 해줘요. 그걸 지금 실시간으로 적용한 거지만 렌더링하면 좀 더 더 좋은 방향으로 지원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면에 뭐 이렇게 정리해서 요거를 렌더링 한다면, 자, 요거 꺼버릴게요. 봤으니까 이제 꺼야 돼. 안 돼. 너무 무거워. 지금 이렇게 놓으면은 요거 조건도 이제 렌더링 할 때 요거 안 건드렸어요. 요거만 건든 거지. 음, 이렇게 올라가는 값들이 평지가 아니라 이렇게 올라와요. 높이가 올라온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이런 거를 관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어두운 게 더 심해지게 어두워지고 밝은 건 더 밝아지고 이런 과정이었습니다. 여전히 이거 알파 때문에 안 내려간다. 음.
거기는 딱 불필.
아, 그래. 자, 그래서 라이트는 일단 부가적인 요소로 이제 설치가 된 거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 야간신합니다 그러면 싹 바뀌는 거예요. 어, 저는 야간에 direction이 없기 때문에 주 메인을 요걸로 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아니면 이 친구로 쓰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겠죠. 멀리는 좀 그렇고, 그럼 적당하게 여기다가 네. 거리 주고, 음, 이런, 이런 빛들이 뭐 사정없이 멀리 가진 않잖아요. 네. 잠깐 꺼서 맵을 끄고 요거는 영 점 오 정도 하죠. 빛은 딱 요거 하나예요. 음. 근데 과연 이 빛이 하나로 끝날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아, 이 모양이 근데, 아, 이게 뭐 있냐 물건이? 뚜껑이, 네, 닫혀있네요. 아이. 이게 원래는 안쪽에 없지 않나요?
아, 근데 일단은 그 노란빛을 주기 위해 넣어놨어.
어, 네. 응? 십 도? 에이씨, 안 돼. 에이. 어, 힘들었다. 하... 자, 여기 exclude가 있어요. 라이트 모델에서 지금 현재 exclude 요거는 다 빛을 받겠다는 뜻이고, 요건 제하겠다는 뜻이에요. 얘는 없는 물체를 인식을 합니다. 해주시고, 자, 얘 같은 경우는 빛을 별도 처리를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 material을 한번 당겨서 복사를 하나 할 거예요. 이렇게 요거 값 있죠? 자, 요거가 어, 잠깐만요. 이 Select by Material 여기 있었네요. 어, 요거죠? 어, 요거 누르면 자기 거 그냥 똥채로 다녀요. 자, 요거 해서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복사하시고 이름명만 달리 해주세요. 요, 요 대상자는 요게 텍스처 그대로 쓴 거기 때문에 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딱 해주시고 렌더 옵션 중에 빛을 낼 수 있는 옵션을 먼저 제공을 해주시고 라이트를 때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게 투과인데, 자, 에프 십 번에 보시면 two side를 잠깐 할게요. 이 물체 전체를 two side 할 건 아니고 여기 material에 요 친구에 있는 애만 two side로 좀 정의할게요. 빛이 투과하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빛만 들어오고 땡기네. 시커매가지고 들어오지도 않아요. 빛 들어오는 데만 투과가 나는 거죠. 요거는, 요거는 스카이 쪽에서 나온 값이고요. 여기서 빛 나온 것들은 이쪽에서 보이냐? <laughs> 여기 어딘가 좀 생기겠다, 조금. 음. 머리를 돌리면 안 될까?
머리를 돌리자고요?
빛이 일로 가.
아, 장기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어?
장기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니, 그만 지나가. 얘는 지금 고급화에 하는 게 아니라서 렌더링 재수없으면 한 두세 시간 걸리기도 하고 어떨 때 하루 걸리기도 하고, 고급 렌더링은 뭐 하루 걸리기도 해요. 근데 뭐 어느 정도까지 하면은 보통 십오 분, 이십 분? 음, 마지노선 한 그 정도 때리신 것 같고. 빛이 영향권이 여기밖에 없네요. 요거 빛 나온 거예요, 요거. 어, 이렇게 해골 모양 나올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 두 개에 요 모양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리고 빛의 점점 감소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점점 사라질 거고. 저기 이제 스카이를 더 꺼놨었으면은 더 진하게 나왔겠죠. 빛 세기 같은 경우는. 이것도 왕 귀찮아서. 자, 에프 십 번 눌러보면은 렌더링에서도 화면에 여기 보면 뷰어가 전체 화면이 있기도 하고요. 내가 원하는 뷰어만 이렇게 해서 나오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음. 둘, 셋. 음.
이런 식으로 빛의 형태가 돼서 음, 제공이 되고요. 요 형태가 된 거를 이제 본격적으로 바운스를 시켜요. 왜냐면 빛이 스스로 바운스 되게끔 만든 게 아니라서, 음, 이런 부분들이 여기쯤에, 여기쯤에 있었죠. 음, 빛 위치를 잘 찾아가지고 요, 여기쯤에 있었죠. 그럼 여기에 있는 양들이 요걸 쓰는 거예요. 기존 값에서 저게 몇 퍼센트야 그러면은 이렇게 빠지겠죠. 그리고 거리 형태를 얼마나 쓸 거야 라는 걸로 해서 이 정도 빛 나오는 거와 어디까지 퍼지게 튕길 거야 라고 정해주고, specular 양들이 줄여지는 상태다. 그러면 저희는 라이트가 실제 라이트가 이거 되면 안 돼요. 얘는 섀도우 값에 지금 아까 얘기했던 섀도우의 레퍼런스를 빛의 양을 적게 만드는 한 요 정도까지 지정을 하시면은 투과양이 적어져요. 원래 이 그림자에 요거 해도 투과가 되긴 하지만 이건 실제 투과고요. 이 그림자를 그라데이션으로 줄여버리면 그거는 되게 연하게 뭉글뭉글거리는 값이 나오거든. 그런 형식으로 베이스를 잡아서 정리하고, 얘가 빛이 튕기는 specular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꺼주셔도 돼요. 근데 사실 있으면서도 부드럽게 처리만 하면 나름 괜찮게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최종 퀄리티는 음, 요거 비호를 좀 더 크게 여기까지만 본다면 저쪽으로 튕기는 값이 나오겠죠. 근데 좀 거의 뭐 연하게 들어가서 많이는 안 나오겠지만 그런 방식으로 좀 정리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이거 언제까지 봐야 되지? <laughs> 영 점 팔 해봐야 되게 퍼지는 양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밖에 안 보여. 더 퍼지게. 이 빛이 와서 여기가 다른 데가 빛이 없기 때문에 엄청 세요. 여기가 제일 세고 그 다음에 여기가 세요. 음, 그러면서 퍼져나가는 과정들이 보이죠. 야간 씬 할 때는 이런 것들이 이제 집중이 될 것 같아요. 됐죠? 이런 것도 꺼놔야지. 뭐라. 자, 여기까지 해서 기본 라이트를 일단 제공하고 디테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건 다 일일이 세팅을 할게요. 이상입니다. 질문 없어? 가자.
감사합니다.